안녕하십니까, 김상입니다. 시월 삼십일 금요일 조교가 끝이 났습니다. 아, 오늘부터 이제 경마가 시행이 되는데, 음, 좌석 예매도 조금은 앱상에서 불편한 점이 있죠. 어, 좌석 예매를 하려고 그러면 아마 보강이 되겠죠. 그리고, 음, 아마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다 보면, 어, 상당히 부딪힐 일이 많을 겁니다. 아, 각자 입장이 있고 코로나 십구 사태에 대해서도 준칙을 지켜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음, 조금은, 어, 거북스러운 일도 있을 수 있고, 음, 솔직히 뭐 경마 팬들을 이렇게 존중해 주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래서, 어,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있을 겁니다. 저 조교 보면서도 그런 점이 있거든요. 지금 아주 뭐 무시를 당하고 뭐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마음 단단히 드시고, 어, 본장이든 지점이든 가시는 분들은 아, 부딪히게 되면 그러려니 하고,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준칙을 잘 지키는 게 또 중요하겠죠. 아, 그, 지금 조교가, 아, 관리사들과 조교사들이 지금 뭐 타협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전반적으로 말 상태들이 그렇게 썩 좋다, 아, 객관적으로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조교 내용도 상당히 부실하고, 아, 그런 부분들이 경주에 있어서, 어, 또 결과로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 볼 필요가, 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 배당판이 열렸는데 한번 보실 수 있나요? 배당판, 어, 지금 본장, 음, 열리죠? 보이죠? 지금 막 켜졌습니다. 아, 지금 막 켜졌는데, 에, 오랜만에 보는 본장 모니터네요. 어, 말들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 삼 조 마방의 고엘도 상태는 좋아졌고요. 특히 오 조 마방이 굉장히 신경 쓰는 모습이에요. 오 조 마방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 아, 육 조 마방도 세내영자도 굉장히 발이 빠른 모습이고, 문학 백투백이라는 마필도 의외로 걸음이 나와주고 있고, 금화 제니스 오 조 마방에, 어, 그 다음에 몬스터 K 뭐 이런 마필들, 그 다음에 썬더타임, 초원의 기적, 오늘 오 조가 굉장히 신경을 쓰네요. 어, 십 조의 블루카이저는 굉장히 상태도 좋고, 어, 주폭도 좋은 모습이고, 어, 십이 조의, 에, 선파이팅이 오늘 강도를 끌어올리고, 큐피드 미성, 큐피드 비상 모두 좋고, 원더풀 이블도 상태는 괜찮아요. 십삼 조가 어제까지 별로도 오늘 하여튼 뭐 열연내고 있어요. 음, 십사 조 뭐 엉크로는 많이 좋아진 모습이기 때문에, 예. 십육 조, 어, 어제 말씀드렸던 호크행진국 오늘 김용근 기수가 가지고 나와서 상당히 신경을 쓰네요. 올라올 수 있을지 하는 부분. 아, 십육 조에 이제 제주요정이, 아, 상당히 좋게 봤는데 오늘 출발 연습을 두 번 하는데 출발이 제대로 이루어 두 번 모두 악벽을 보이고 있네요. 이 부분이 변수가 될 걸 보여주고요. 십팔 조, 십팔 조, 어, 에이원 퀸, 어, 출발 연습을 하는 출발 상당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썬더소니아도 상당히 좋고요. 아, 십구 조, 어, 오늘 김동수 기수가 황금도야지를 가지고 나오는데 의외로 상태가 좋아요. 미소가득도 출발 연습을 병행을 했고요. 이십 조, 어, 베가킹이 의외로 탄력감이 상당히 나와주는 모습이에요. 어, 상당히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다. 천마투데이도 탄력감은 상당히 좋고요. 아, 이십이 조의 신의 열매는 뭐 출발 연습을 아주 강하게 하는 모습이고, 어, 이십이 조는 막 출발 연습을 굉장히 강하게 했습니다. 이십사 조 어, 뭐 다 나쁘지는 않은 모습이고, 이십오 조 허시대보 오늘 문세영 기수가 가지고 나와서 마무리까지도 강하게 조교를 하면서 준비를 했어요. 어, 어, 위상 사 등급의 럭키 스카이도, 어, 훈련 강도는 끌어올리는 모습이고, 어, 로드란, 그다음 이십육 조의 보드란 뭐 다 열심히는 시켰어요. 자, 이십팔 조 어, 모든 말들의 상태가 좋습니다. 베스트 럭키, 카브이 탱고, 베스트, 어, 글로벌 럭키, 글로벌 골드. 어, 글로벌 골드 오늘 출발 연습까지 하는데 상당히 좋았고, 데디코잔도 오늘 출발 연습을 하는데 이제 외곽을 어떻게 풀어줄지 하는 부분이고, 어, 카브이 탱고도, 어, 신영철 기수가 출발 연습을 하는데 출발도 양호한 모습입니다. 베스트 럭키도 출발 연습을 시행을 했고요. 이십구 조의 체인지 메이커가 탄력감 나와주는 모습이고, 삼십 조 어, 오늘 상당히 눈에 띄었던 마필이 마이티 붐이에요. 어, 빠른 구보, 강구보를 연속으로 타주는데 상당히 좋다라는 느낌 받았습니다. 아, 삼십일 조의 블루비치, 예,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 삼십삼 조, 삼십삼 조. 자, 지금 뭐 조교를 금주 차주 구별을 않고 전부 차주로 막 조교를 하고 섞어서, 어, 지금 관리사들이 준법 투쟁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빨리 이게 해결이 돼야지. 여하튼 그리고 뭐 경마를 못하고 계속 조교가 길어져서인지, 예, 전반적인 의욕도 그렇게 강하다는 느낌도 못 받고 있고 그래요. 어, 삼십칠 조, 삼십, 사십 조, 사십 조, 사십 조. 사십 조는 오늘은 좀 그대로 갔고, 사십이 조도, 어, 마찬가지고, 어, 사십구 조의 밀키세리는 상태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달빛하고도 상태가 나쁘지가 않아요. 어제 말씀드렸던 오십 조의 옥스포드 킹 아주 유연하고 좋은 주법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오십일 조가 장산골드, 한방미소, 어, 또한 마하지존이 상당히 좋고, 부민호 기수가 기생하는 육 등급의 다올퀸이 어우, 상당히 좋은 탄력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마무리 조교를 강하게 가는데 다올퀸은 부민호 기수라도, 어, 눈여기 좀 봐야 되겠다. 오십이 조 아, 카빙크로스 약간 무거운 느낌인데 워낙 뭐 기본 능력이 출중하죠. 하여튼 뭐 체구가 좋아서 그런 거고, 출발 연습을 병행을 했고, 매니어로도 빠른 구보를 타주는데 나쁘진 않은 모습이고, 자, 요 정도로 어, 지금 뭐 시간이 없어서 또 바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또 욕먹기 싫으니까 빨리 나가야죠. 어, 그래서 이 정도로 정리해드리고, 저는 내일 조교까지, 또 내일 토요일 조교까지 보고, 어, 토요일 날 저녁에 여러분들 경주 분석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 금요일, 어, 토요일, 어, 또 경마 즐기시는 분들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는 예상하지 않습니다. 아, 다음 주부터 정상적으로 예상을 하고, 금주에는 뭐 좌석 예매도 지금 이게 제대로 안 되고 시스템이 제대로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좌석 같은 거 저도, 어, 좀 해야죠. 자, 이상 과천 새벽조기장에서 김상윤이었습니다. 토요일날 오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